일단 동영상 촬영하는데 이제 기능 위주로 동작이 이제 어떻게 되냐 그걸 보여줄게요. 아직 디자인을 했는 건 아닙니다. 요게 이제 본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예비 배터리, 탈착식 폰 예비 배터리 사이즈 관계없이 다 이제 장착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밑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다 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래가지고 이걸 딱 미는 거죠. 이거 이래 놓고 그냥 밀어보면 이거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내놓으면 됩니다. 내놓으면 이제 장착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전 되는 겁니다. 와 있고, 그럼 여기서 이제 돌리죠. 여기서 이제 스마트폰 꼽아가 쓰면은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꼽아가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동작이 되겠죠. 봐, 충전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빼고, 탈착식 폰은 야외에서 이걸 바로 교체가지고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체형 폰이나 탈착식 폰이라 또 본체를 이어서 꼽으시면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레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래서 여기 딱 넣으면은 집에서는 이제 여기 이제 꼽겠죠. 꼽아서 충전하면 1000mAh 밑에 이렇게 되고 충전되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예비 배터리 탈착식이 되고, 그 다음에 본체가 이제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세 개가 동시에 충전됩니다. 그럼 집에서 이제 나왔습니다. 야외에서는 이제 이렇게 그대로 놔놓으면 되고요. 이건 가방에 넣어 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체를 이거 쓰잖아요. 본체를 쓰다가 이제 다 되었습니다. 방전이 다 되었으면은 이걸 이제 빼는 거죠. 이 빼면은 요 탈착식 폰 배터리가 이걸 또 충전하게 되는 거죠. 이래서 이제 들고 가는데 디자인 했는 거 아닙니다. 이제 개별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쁘게 디자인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충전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탈착식 폰은 바로 뺏으면 됩니다. 그리고 또 넣어놓으면 또 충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예비 배터리나 이런 걸 항상, 아니면 케이스 일체형 보조 배터리를 한 두세 개 정도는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나 똑같은 현상이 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기존 보조 배터리, 이제 상호의 보조 배터리나 이제 지음이 이런 건데, 요게 이제 이 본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그래서 이 1000mAh를, 이 밑에 1000mAh가 있는데, 이 1000mAh를 바로 꼽으면 됩니다. 이거 보면은 이제 요 맞춰가지고 바로 그냥 꼽으면 됩니다. 그리고 요 스위치 눌러주면은, 예, 이런 식으로, 예, 이제 이런 되면 이제 정상으로 동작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야외 나가서 이제 이걸 꼽아 놔놓으면은 충전되는 거죠. 밑에 이 배터리가 충전되고, 물론 안 쓸 때는 이것 같이는 동시에 같이 충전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밖에 나와서 이제 빼가지고 이거는 그대로 이제 탈착식 그대로 뺐으면 똑같고 아까 같이요. 사이즈 관계없이 해가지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하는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판매할 때는 이걸 개별적으로도 팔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큰 거 작은 거 이런 건 인터넷가 중고로 한 7,000원 주고 사면 되니까 사주고 넣고, 그 다음에는 탈착식 폰은 그대로 뺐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일체형 폰도 아이폰도 이거는 꼽아 쓰면 되는 거니까 기존 일체형 보조 배터리보다는 기능이라든지 모든 게 낫죠. 일단은 탈착식으로 되니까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 하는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